아, 오늘 저주받은 쇼츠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쇼츠로 하는 팔 번 출구를 게임이라고 하네요. 시작해 봅시다. 모고용인? 오늘 마침내 막차 지하철을 탈 수 있었어요. 아, 너무 빨라. 누나씨는 뭐야? 음? 아무도 내가 잘못 들었나요? 지하철에 타자. 어, 그림자가 있네. 어, 누가 밀었어. 어이! 진짜 아프겠다. 아, 근데 저러면 아픈 것보다도 쪽팔릴 것 같아. 누가 나를 밀쳤어요. 아무도 없는데? 어? 지하철에 심지어 아무도 없네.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뭐 내일 휴가 신청. 아, 사장님이 허락을 안 해준다고? 허. 잠들면 정류장을 놓치게 되니까 숏폼 영상을 보자. 일반 영상일 경우 마우스를 휴대폰 화면에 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위로 드래그하세요. 일반 영상이면 위로, 비성장, 비정상적인 영상일 경우 마우스를 왼쪽 버튼 왼쪽으로 드래그하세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일시정지가 됩니다. 영상을 보고 판단해주세요. 올바르게 판단하면 거리가 줄어듭니다. 음, 배터리가 다 닳기 전에 집에 도착해야 되는 거네. 오케이, 확인. 아하, 이렇게 바다 영상이네. 졸리다면서 일출을 보면 따뜻함이 느껴진다. 졸리다면서 졸린 영상 보고 있네. 다 봐야 되는 거겠지? 이상현상 나오나 안 나오나? 이것도 볼 수 있나? 아, 못 보네요. 댓글은 못 보네. 이상한 거 없었죠? 이상한 거 없으면 위로. 오, 줄었어. 평범하게 파스타 먹네. 누군가 나를 위해, 아, 이 왼쪽 거 보다가 오른쪽 거 놓칠 것 같아. 음, 평범하구만. 오, 줄었어. 고양이 귀엽다. 애기 고양이 느낌이네.
눈 위를 걷는 고양이, 계측폭 커피. 뭐야? 얼굴 저거 저거 이상한 거 아니야? 음, 이상해. 오, 맞췄어. 새로운 고기 도착. 소고기 세 개. 어? 이빨인데? 와, 이 누워버렸는데? 거울 잘 봐. 아, 안 돼. 잠들지 마세요. 휴대폰 화면을 빠르게 넘겨보세요. 어, 아이씨. 아, 진짜. 이스트 코스트 선셋. 이상한 거 없잖아. 아! 틀렸어? 아, 멀어지네, 멀어질 수도 있구나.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이상 없어. 어, 맞췄어. 꽤 좋아 보이네요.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지? 아니, 근데 나중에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없고. 오케이, 맞췄고. 이상한 거 없지 않았나? 아, 틀렸어? 아, 여기 뭐가 생겼는데? 손자국이 생겼는데? 어, 배터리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얼굴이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 잘못 눌렀다. 아, 씨. 면을 보호하세요. 이상한 거 없는데? 어, 딱 봐도 이상하죠? 이것도 뭐, 머리카락을 먹고 있어. 이상해. 귀여운 다람쥐. 어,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다람쥐 맞아? 청설모 아니에요? 어, 여기 손자국 하나 더 생겼다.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없어. 오케이. 여기 사람 있는데? 이상해. 맞췄다. 도자기 감상. 이상한 거 있는지 잘 봐. 막 어디서 아까 햄버거처럼 이빨 나올 수도 있어.
그림자 이상하냐? 그림자 이거 뭐야? 여자애 있잖아? 여자애 같은데? 이상해. 맞췄다. 참깨만두 정말 맛있어. 어, 안돼. 흐려진다. 뭐야 뭐야 뭐야. 안 이상해? 어. 우울증 환자. 초현실적인 꿈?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안 이상한데? 오케이, 맞췄고. 꽃놀이다. 새해 불꽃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기운이 점점 약해지고 있네요. 지금 구월인데 현실은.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지? 어, 맞췄다. 왜 이렇게 에이아이로 만든 느낌? 어, 사람이 나왔어. 아, 왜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어, 맞췄다. 어, 육 층에서 다쳤어? 이상한 게 있나? 모니터링 공 이상한 거 없지 않아? 어, 이상한 거 없네. 안 돼. 이상한 거 없어. 오케이. 서해안 일물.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없어? 맛있겠다. 딸기잼, 어이씨, 뭐야. 딸기잼, 딸, 딸기잼 맛있겠다. 어. 이것도 이상한 거, 어, 이상한 거 없어. 어. 이거 아까, 이거는 늦게, 뒤에까지 봐야 돼. 갑자기, 말 차가울 것 같긴 하네. 여기서 갑자기 왕 하면 이상한 거야. 어? 안 이상하다. 아까 이거 제대로 못 봤는데 이상한 거였거든요. 이거 이상한 거 없어 보이는데? 이상한 거 없어. 오, 맞췄다. 십칠 퍼센트 남았어. 어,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없어. 오케이. 어, 여기 옆 사람 없고. 이상한 거 없어. 오케이. 이것만 넘기면 십구 퍼센트 남았다. 아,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이상한 거. 그냥 예쁜 여, 누나만 보이는데? 이상한 거 없다. 오케이. 휴대폰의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지하철이 곧 역에 도착합니다.
원트? 올. 마침내 집에. 어, 이 누나 이름이 샤오안이었구나. 저 맞은편에 사는 누나는 해고당했어요. 다행히 저는 아이가 없어요. 지금 엄마 아빠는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그는 잠들어야 했다. 너무 졸려요. 저도 자야겠어요. 굿엔딩. 혼자 사는 사람들. 바로 성공했네. 실패하는 것도 한번 볼까? 원래 시작할 때 이랬었나? 이거 스페이스 쭉 누르면 스킵인가 보다. 실패해보자. 어, 진짜 아프겠다. 다시 봐도 아파 보여. 확인하다. 이건 이상한 거 뭐가 있을까? 일부러 틀리자. 이거 이상한 거 없어 보이는데? 이상한 거 없으니까 이거. 귀여운 다람쥐. 동물 기록기. 아무리 봐도 청설모인데. <laughs> 다람쥐 맞나? 얜 다람쥐 같다. 분리자. 그리스 논쟁의 신 아스파, 아스파시아. 근데 눈이 흐려져. 아까 여기 그림자가 여자였거든? 예쁜 그림, 예쁜 도자기네 하는 건가? 이번에도 사람이야. 봐봐, 여기 여자, 여자 그림자 있다니까요. 어, 여기 손 있어. 흰색 손 있어. 맞죠, 맞죠, 맞죠. 일부러 틀려. 이번에도 햄버거에 이빨이 나올까? 또 나오네. 이 킬로그램가 최대인가? 만두 맛있겠다. 물만두네. 이상한 거 없네요.
이상한 거 있나 한번 보자. 있나? 근데 이게 뭐라고 좋아요가 팔천 개나 있네. 이상한 거 없다. 이상한 거 없으면 원래는 위인데 틀려보고, 어, 위에 이제 손 하나 생겼죠. 캣슈퍼맨 고양이들이 온다. 아, 네, 눈 떠. 이상한 거 없었던 것 같은데? 틀리기. 어? 이거 바퀴가 반대로 가고 있다. 그쵸? 이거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 바퀴가. 근데 이렇게 돌고 있잖아. 이상하다. 근데 일부러 틀려. 이상한 게 왼쪽이니까 위로. 이 영상은 너무 흐릿해요. 이거 이상한 곳 없는 거지? 틀려보자. 어, 뭐야? 이상한 거였어? 눈이 걷는 고양이 이건 봤던 거고. 이것도 이상한 거 봤었는데 이거는 괜찮은 거네. 이건 그냥도 이상해 보이는데? 아닌가? 이, 이게 이상한 게 아닌 건가? 너무 이상한데요? <laughs> 초현실적인 꿈? 어, 이거 맞는 거였네? 봤던 거고. 오! 뒤에 반대로 움직인다. 그쵸? 거울이, 거울이 반대로 움직여. 일단 이거 다 채워도 뭐 없네. 다 채우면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오, 여기 사람 있다. 이거 봤던 거고. 어, 이제 제대로 움직이네, 이번에는. 여기 뭐 이상한 거 있나? 이상한 거 없는데, 여기도? 잘 보자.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 없죠? 이거 또 팔 있다. 오, 깜짝이야. 이건 이상한 게 없는 건가? 아, 이거 청경도 진짜 맛있겠다. 아, 내 눈이 감겨. 어, 깜짝이야. 아까도 계속 이렇게 나왔나? 내가 너무 집중해서 못 봤나? 근데 여기 사람 왜 안 나와? 어, 나왔어. 말하자마자 나오냐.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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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어, 깜짝이야. 아, 이 사람은 이걸 보고도 안 일어선다고? 어, 아, 틀리면 나오나 보다, 나중에는. 이건 모두가 나를 좋은 아이, 어, 이거 이상해. 또 호랑이처럼 흐왕 하려나? 하네. 이상하잖아, 이상하잖아. 이번엔 손바닥이 거꾸로 찍히네. 이 여자들 나오는 건 이상한 게 안 나오네. 원래 이랬나? 오, 이십 퍼센트로 떨어졌어. 뭐야, 이상한 거였어? 뭐가 이상했지? 오, 마이너스 일이다. 어, 뭐지? 뭐야? 지하철? 어? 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난가? 얘인가? 얘가 보고 있는 거야? 어? 대규모 입시 스프린트, 대규모 교직원, 브랜드 교육, 전일제 학원. 그림 연습하기. 이상 없네. 배경화가 움직일 때. 어, 안 돼, 잠든다. 요건 그림자 있던 거 이상하다. 뭐야? 이거 왜 이상했어? 나중에 나오는 건 그림자가? 다람쥐 이상한 거 나오나 보자. 일 퍼센트 남았다. 다리. 이상한 거 없네. 이것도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아. 음. 귀엽다. 야, 내 눈, 이, 에, 일어나. 이상한 거 있나?
없는데? 어, 일 퍼센트 남았어, 배터리. 어, 배터리 꺼졌다. 내 휴대폰 배터리가 소진되었습니다. 눈을 감고 잠시 쉬세요. 지하철이 곧 도착할 겁니다. 음. 아. 어, 더빙이 있어. 너무 추워요. 뭐지? 뭐야? 나 왜, 어, 여기 어디야? 어? 나 지하철에 있지 않았나?
姐姐，姐姐，姐姐。
누나, 누나, 날 부르고 있어. 못 튀어나올 것 같아. 아. 누나, 나랑 와서 놀아요. 여긴 산더미 같은 숙제도 없고 수면이나 휴식 없이 초과 근무를 할 일도 없어요. 어, 그냥 이렇게 넘어가 버린다고? 오늘 이른 아침 지하철 삼 호선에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녀는 좌석 아래 수평으로 누워있었고 온몸이 차가웠으며 얼굴에 미소가 있었습니다. 매우 평화로워 보이네요.